반갑습니다. 토토라디오입니다. 계속된 위기가 찾아오면서 칠 연패라는 어이없는 지금 상황에 처했습니다. 총만 안 들어오지를 않나. 무승부 찍은 게 후반 구십육 분에 극장골이 들어가가지고 극장골이 들어가지를 않나. 지금 어이없는 상황이 참 직면했습니다. 엠비드 선수가 무득점을 하지를 않나. 상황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 토토라는 걸 하다 보면은 이 어이없는 상황에 진짜 직면하게 됩니다. 그동안 뭐 수 없는 뭐 이런 상황을 맞이했기 때문에 뭐 이겨내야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어떤 정형화된 틀에 집어넣으려다 보니까 좀 무리수를 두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앞으로는 이제 변화무쌍하게 갑니다. 조합을. 단통으로만 갈 수도 있고, 단통이 보인다면 단통으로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쓸 겁니다. 경기, 경기에 따라서 좀 변화무쌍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세 조합을 준비해봤어요. 세 조합. 결론적으로는 아이비케이. 오늘 이게 제 일 조합이고요. 부산 케이티 대 서울 삼성 경기 있거든요. 글쎄요. 저는 이 경기 서울 삼성 이관희 선수를 믿고 갑니다. 부산 케이티나 서울 삼성이나 지금 뭐 순위가 공동이거든요. 공동 육 위인가 그렇거든요. 서울, 서울 삼성이 해볼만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서울 삼성 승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아이비케이 대 케이지씨. 오늘 축입니다. 축. 오늘 축을 잡고 들어가요. 아이비케이 승을 축으로 잡, 잡습니다. 아이비케이 대 케이지씨. 지난 맞대결에서 이제 케이지씨가 삼 대 이로 역전승을 거뒀거든요. 그때 아이비케이가 좀 아쉽게 졌어요. 지금 국내 선수는 아이비케이가 한 수 위거든요. 한 수 위고. 다만 이제 용병이 이제 케이지씨가 이제 용병이 좀 강력한 용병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케이지씨가 성적을 내고 있는 것인데, 아이비케이의 어나이 선수가 얼마만큼 해줄 것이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아이비케이, 아이비케이를 오늘 축으로 잡고 들어갑니다. 축으로. 자, 제이 조합입니다. 아이비케이를 축으로 잡고 가요. 브레스트 대 알시스트라, 알시스트라 경기 있습니다. 무승부 잡습니다.
알시스트라가 공격력은 뛰어난 반면에 수비가 조금 약하다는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브레스트도 그렇게 만만한 팀, 홈이고 만만한 팀이 아니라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무승부가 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잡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조합, 오늘 삼 조합으로 갑니다. 아이비케이를 축으로 잡고 케이비손보 대 오케이저축은행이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경기 제가 봤을 때 지금 오케이저축은행으로 지금 몰리고 있거든요. 지금 오케이저축은행 레오 선수가 오늘 출전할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출전할 가능성이 있다. 다만 오케이저축은행이 이제 이민규 선수, 김민규인가 하여튼 뭐 세터 선수 있죠. 세터 선수가 지금 몸이 안 좋고 지금 송명근 선수도 이렇게 제 컨디션은 아니란 말이죠. 지금 부상 선수가 조금 있어요. 오케이저축은행은. 케이비손보가 해올 만하다. 오늘 연패 십이 연패인데 지금 글쎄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케이비손보가 지난 삼성화재전에서 삼 대 이로 좀 아쉽게 졌거든요. 케이비손보가 그래도 해볼 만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 삼 조합, 삼 조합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삼 조합으로 끝나고요. 말씀드릴 것은 이제 뭐 칠 연패를 어이없이 진짜 뭐 지금 당하긴 했습니다만은 글쎄 칠 연패까지 올 상황은 아니었는데 이게 어떻게 꼬였어요. 지금 많이 꼬였는데 그래서 위기 극복을 뭐 언제나 그랬듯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변화무쌍하게 조합을 가야 되지 않겠느냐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단통으로 할 땐 단통으로 가고 조합을 좀 가져갈 땐 좀 몇 조합을 가져가고 축을 잡을 때는 축을 잡고 축을 잡는 게 장단점이 있어서 있습니다. 확실히 장단점이 있어요. 축을 잡, 잡고 안 잡고 그 장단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원금 보장을 원금 보장 폴더를 가져가느냐 안 가져가느냐 그것도 이제 그 경기에 따라서 좀 여러 가지 좀 조합을 좀 여러 가지를 좀 써, 써가지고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갑니다. 연패를 좀 탈출을 해야 되는데 일단 오늘 이렇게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내일 다시 결과가 어찌됐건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